광주 동명동에서요. 16년을 한결같이 동네를 지키던 카페가 최근에 문을 닫았다는 소식 혹시 들으셨나요?
아, 네. 저도 들었습니다. 안타깝더라고요.
그렇죠. 또 다른 지역, 대전에선가요? 그 원두며 우유, 버터 가격이 너무 뛰어가지고 가격 올리고는 싶은데 손님들 눈치가 보여서 엄두도 못 낸다는 사장님 하소연도 있었고요.
네.
요즘 부쩍 이 동네 가게들, 특히 카페나 식당 운영이 정말 어렵구나 이런 말이 피부로 와닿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그냥 특정 가게 몇 곳의 이야기가 아닌 거죠. 뭐랄까, 우리 주변 자영업 생태계 전반에 좀 경고음이 울리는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경고음이요?
네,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기엔 그 신호들이 너무 좀 뚜렷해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바로 이 자영업 위기의 민낯을 좀 더 깊숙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특히 우리에게 익숙한 뭐 카페나 외식업 이런 곳들 중심으로 폐업이 왜 이렇게 늘고 또 경영난이 가중되는 진짜 이유가 뭔지 그 배경을 좀 입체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번 분석을 위해서 어떤 자료들을 좀 살펴보셨어요?
네, 여러 언론 보도를 좀 교차 검증해봤습니다. 특정 지역 사례부터 시작해서요.
네네.
그리고 전국 단위의 사업체 통계 변화, 또 자영업자 부채 현황, 그리고 이제 전문가들의 진단까지 다각적인 시각을 담은 자료들을 좀 종합적으로 검토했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저희 목표는 이 자영업 위기가 단순히 어렵다 이 말을 넘어서서 이게 얼마나 구조적인 문제인지, 구체적으로 뭐 비용 상승, 소비 위축, 부채 증가 이런 요인들이 어떻게 막 얽혀 있는지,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우리 경제 전체에 어떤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지 청취자 여러분께서 좀 명확하게 그림을 그리실 수 있도록 돕는 겁니다.
네.
자, 그럼 현장의 그 절박한 목소리부터 한번 들어보죠. 폐업이 막 잇따르고 가게들의 생존 기간마저 짧아지고 있다. 이게 사실인가요?
네, 상황이 생각보다 심상치 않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광주 동명동 F카페가 대표적인 예인데요. 16년이면 거의 그 거리의 역사를 같이 한 곳인데, 네, 지난달에 문을 닫았습니다.
그렇죠. 16년이면.
연합뉴스 보도를 보니까 이 카페가 소위 동리단길이라고 불리는 상권 형성에 꽤 기여를 한 좀 상징적인 곳이었대요. 그래서 지역사회 충격이나 아쉬움이 더 크다고 하더라고요.
아, 16년 된 가게의 폐업이라. 이건 뭐 단순한 경기 침체, 이걸 넘어서 뭔가 좀 더 깊은 구조적 변화를 암시하는 것 같기도 한데요. 혹시 그 가게만의 문제였을까요?
안타깝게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같은 연합뉴스 보도를 보면요. 작년에는 무려 40년 전통을 자랑하던 한정식집 아리랑 하우스도 폐업했다고 하고요.
40년이요? 아이고.
네. 그리고 젊은이들이 많이 찾는다는 동명동이나 첨단지구 상권에서도 임대문의 현수막이 눈에 띄게 늘었고 심지어 2년을 채 못 버티고 간판이 바뀌는 가게들이 뭐 수두룩하다는 게 현지 분위기입니다.
2년도 못 버티고요?
네. 이건 특정 가게의 문제가 아니라 상권 전체의 활력이 좀 떨어지고 있다. 이런 신호로 봐야겠죠.
대전 상황은 어떤가요? 아까 카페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거기도 좀 비슷한가요?
대전일보 분석이 좀 주목할 만한데요. 대전 지역 카페 수가 2023년 7월에 3,243곳으로 정점을 찍은 뒤에요. 계속해서 감소세로 돌아섰다는 겁니다.
아, 정점 찍고 내려오는군요.
네, 2017년부터 꾸준히 늘어만 오던 증가세가 처음으로 꺾인 거죠. 이게 중요한 변곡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 7월에는 3,098곳까지 줄었다고 하니까 감소세가 꽤 뚜렷합니다.
이게 그럼 광주, 대전 이런 특정 지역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국적인 현상일 가능성이 높겠네요.
정확합니다. 올해 1분기 전국 카페 수가 95,337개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743개가 줄었어요.
네.
편의점 역시 53,101개로 455개 감소했고요. 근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 카페랑 편의점 수가 분기 기준으로 감소한 게요. 국세청이 관련 통계를 집계하기 시작한 2018년 이후 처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처음이요?
네, 처음입니다. 그리고 호프주점도 한 1,800개 줄고 한식집도 한 500개 가까이, 중식집도 한 300개 가까이 다 같이 감소세를 보이고 있어요. 이건 정말 이례적인 상황인 거죠.
와, 가게들이 문을 열고 버티는 기간, 그러니까 소위 생존 기간도 짧아지고 있다는 통계가 있던데요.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심각한 문제 같은데요.
네, 그 점이 더 우려스러운 부분입니다. 2013년 국세통계 포털 타시스 자료를 인용한 연합뉴스 기사를 보면 광주 지역 카페의 평균 사업 존속 연수가 3.1년에 불과합니다.
3.1년이요?
네, 전국 평균이 3.8년인데 그것보다도 짧죠. 다른 업종들을 봐도요. 패스트푸드점이 한 4년 7개월, 호프주점이 5년 10개월 정도고요. 일식이나 뭐 다른 외국 음식점은 3년 10개월, 한식 음식점은 한 6년 1개월 정도예요. 중식당이 6년 5개월로 가장 길게 나오긴 했는데 이것도 사실 코로나 팬데믹 거치면서 좀 영세한 중식당들이 많이 정리된 결과다. 뭐 이런 분석이 뒤따릅니다.
평균 3년 남짓이라니. 야, 이건 뭐 창업 비용 회수는커녕 자리 잡기도 전에 문을 닫는 경우가 많다는 의미잖아요. 대체 무엇이 이토록 자영업자들을 벼랑 끝으로 내모는 걸까요? 여러 요인이 있겠지만 역시 가장 먼저 언급되는 건 비용 부담인 것 같습니다. 특히 원자재 가격 상승세가 이게 예사롭지 않다고요?
네, 비용 압박이 아주 가중되는 상황입니다. 특히 카페 운영의 핵심이죠. 커피 원두 가격 급등이 아주 치명적입니다.
대전일보에 따르면요. 아라비카 원두 가격이 불과 1년 사이에 무려 50.53%나 치솟았습니다.
50%요? 와.
네, 이게 단순히 선물 가격만 오른 게 아니고요. 실제로 수입되는 생두 가격은 45.7%, 볶은 원두 수입 가격도 12% 넘게 올랐습니다. 원인을 좀 살펴보면 브라질의 그 극심한 가뭄이나 베트남의 기록적인 폭우 같은 기후위기, 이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런 분석이 지배적이고요.
아, 기후위기 때문에?
네, 아까 말씀드린 그 광주 F카페 폐업 원인 중 하나로도 이 원두 가격 폭등이 지목되었죠. 이런 외부 충격에 소규모 자영업자들이 얼마나 취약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게 근데 커피 원두만의 문제는 아니겠죠? 요즘 뭐 디저트 없는 카페가 거의 없는데 다른 재료들 가격은 좀 어떻습니까?
상황은 비슷합니다. 우유, 버터 가격 상승은 뭐 이제 거의 상수처럼 여겨질 정도고요. 특히 견과류 가격 상승세가 두드러집니다. 호두는 1년 전보다 84.2%, 아몬드는 63.86%나 급등했어요.
허.
게다가 밀가루나 바나나 15.74% 상승, 키위 5.74% 상승 같은 기본 과일 가격까지 오르면서 디저트 메뉴의 원가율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배달 플랫폼 이용에 따른 수수료 부담, 이것 역시 자영업자들의 수익성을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정말 뭐 사방에서 비용 압박이 들어오는 형국이죠.
원재료비 인상에 더해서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는 임대료 부담도 빼놓을 수 없죠. 근데 이게 지역별로 상황이 좀 다르다 이런 분석도 있던데요.
네, 지역별 편차가 좀 존재합니다. 광주의 경우 구도심인 금남로 같은 데 있잖아요. 거기는 공실률이 높아져도 건물주들이 임대료를 쉽게 내리지 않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아, 공실이 있어도 버티는군요.
네. 근데 반면에 상무지구 같은 경우는 경기 침체 영향을 받아서 임대료가 좀 정체되거나 오히려 소폭 하락하는 모습도 보인다고 하고요. 하지만 문제는 동명동처럼 최근 몇 년간 인기를 끌었던 신흥 상권입니다. 이런 곳은 여전히 높은 임대료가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는 거죠.
아,
그래서 기사에서는 임대료 안정화 조치나 뭐 건물주랑 임차인 간의 상생 협약 같은 이런 제도적 지원이 필요하다는 현장의 목소리를 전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원가는 치솟고 임대료 부담은 여전한데 이미 너무 많은 가게들이 들어서서 경쟁은 치열해진 상황. 아, 공급 측면에서 어려움이 정말 극심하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이미 뭐 포화 상태에 이른 시장에서 생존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비용 압박까지 가중되니까요. 한계 상황에 내몰리는 자영업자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여기서 그치지 않는다는 게 더 심각한 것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물건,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도 이걸 사줄 사람이 없으면 소용없잖아요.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고 있다는 문제, 즉 수요 부진도 심각하다고요.
네, 거의 모든 분석 자료에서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핵심 문제입니다. 내수 부진이 이게 단기간에 그치지 않고요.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죠.
이건 뭐 단순한 체감 경기를 넘어서 실제 데이터로도 확인됩니다.
데이터로도요?
네, 올해 1분기 소상공인들의 사업장당 평균 매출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0.72% 감소했습니다. 특히 카페 매출은 3.2%나 줄었고요. 주점 마이너스 11.1%, 분식 마이너스 7.7%, 제과 디저트 마이너스 4.9% 등 외식 업종 대부분이 큰 폭의 매출 감소를 겪었습니다.
3.2% 감소가 뭐 작아 보일 수도 있겠지만 박리다매 구조인 카페 업종에서는 이게 수익과 손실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퍼센티지로는 작아 보여도 액수로는 클 수 있죠. 결국 고물가 시대에 실질 소득은 줄어드니까 사람들이 허리띠를 졸라맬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정확히 그 점을 통계청 가계동향조사 결과가 보여줍니다. 작년 4분기 가구당 월 평균 소비 지출 증가율이 2.5%에 그쳤습니다.
2.5%요.
네, 이게 코로나19 팬데믹 시기를 제외하면 사실상 역대 최저 수준의 증가폭입니다. 벌어들인 소득 중에서 얼마를 소비하는지를 나타내는 평균 소비 성향, 이것도 69%로 1년 전보다 1.1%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소비 성향 자체가 줄었다는 거네요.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유동인구를 늘릴 수 있는 좀 실질적인 대책 마련을 호소하고 있다, 이런 내용을 전했습니다. 온라인 판매나 배달로 활로를 찾는 경우도 있지만 여전히 많은 자영업자에게 오프라인 유동인구는 매출과 직결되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비용은 오르고 손님은 줄고 결국 버티고 버티다 빚에 의존하는 자영업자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이런 악순환 구조네요. 대출 상황은 어떻습니까? 이 부분이 사실 가장 우려스러운데요.
상황이 매우 심각합니다. 뉴스원 보도에 따르면요, 자영업자 대출 규모가 최근 5년 사이에 무려 55%나 급증했다고 합니다.
5년 새 55%요?
네, 이게 같은 기간 가계부채 증가율의 4배에 달하는 엄청난 속도입니다. 올해 2분기 기준으로 기업 대출과 자영업자 대출을 합한 잔액이 1994조 원에 육박합니다.
거의 2천조네요.
네, 1분기보다는 대출 증가 속도가 다소 둔화되긴 했지만 여전히 천문학적인 규모죠.
세부적으로 보면 개인 사업자들의 대출 상황이 더 안 좋은 것 같다 이런 분석도 있던데요.
네, 더팩트 보도에서 그 점을 지적했습니다. 중소기업 대출 증가폭은 다소 주춤한 반면에 개인 사업자 대출은 소폭이지만 증가세를 이어갔다는 분석입니다. 다만 최근 부동산 경기 침체와 프로젝트 파이낸싱, PF 구조조정 영향으로 부동산업 관련 대출은 2분기 연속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좀 온도차가 있는 셈이죠.
가장 걱정되는 건 역시 빌린 돈을 제때 갚지 못하는 연체 문제일 텐데요. 이 연체율 지표가 심상치 않다고요?
그렇습니다. 이 부분이 현재 자영업 위기의 가장 아픈 지점일 수 있습니다.
뉴스프릿 보도에 따르면요. 개인 사업자 중에서 3개월 이상 원리금을 상환하지 못한 금융 채무 불이행자 수, 이게 2020년 말에는 5만 1,000명 수준이었는데요.
네.
올해 7월에는 16만 1,000명까지 늘어났습니다. 불과 4년 반 만에 3배 이상 폭증한 겁니다.
잠깐만요. 3배 이상이요? 와, 정말 충격적인 수치네요. 전체 개인 사업자 대출에서 이 불이행자들이 차지하는 비중도 당연히 높아졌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전체 개인 사업자 대출 잔액 중에서 이들 금융 채무 불이행자의 대출액이 차지하는 비율이 2020년 말에는 1.1% 수준이었는데 올해 7월에는 3.2%까지 치솟았습니다.
1.1%에서 3.2%로요?
네, 이 비율이 높아진다는 건 그만큼 자영업 부문의 부실 위험이 커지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경고 신호입니다. 연령대 들고 보면 40대와 50대에서 불이행자 수가 가장 많았지만 증가율 측면에서는 60대 이상 고령층이 2020년 대비 약 5배나 증가하면서 가장 가파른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5배요? 60대 이상이요?
네, 은퇴 후에 생계형 창업에 나섰다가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추정을 가능하게 하는 대목입니다.
아, 고령층의 어려움이 특히 더 커지고 있다는 거군요. 혹시 1인당 평균 대출 금액도 연령대별로 차이가 좀 있나요?
네, 그 점도 좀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60대 이상 불이행자의 1인당 평균 대출액이 2억 9,800만 원으로 전 연령대에서 가장 컸습니다.
거의 3억이네요.
네, 50대는 2억 4,900만 원, 40대는 2억 300만 원 순으로 나타났고요. 고령층일수록 더 큰 규모의 빚 부담을 안고 있다는 의미여서 이게 개인 파산을 넘어서 사회 전체의 부담으로 전가될 가능성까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빚 부담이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까지 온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진단하고 있나요?
금융 당국과 전문가들의 경고 수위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이미 지난 6월에 발표한 금융안정보고서에서요. 자영업자 대출 연체율이 장기 평균을 웃도는 이례적으로 높은 수준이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경고했습니다.
한은에서도요?
네. 특히 서비스업 경기 부진이 이어지면서 자영업자들의 소득 회복이 더딜 경우에 채무 상환 능력이 개선되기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을 심각하게 우려했죠. 뉴스연에서는 현재 자영업자 연체율이 10년 만에 최고 수준에 달했다, 이렇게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10년 만에 최고. 개별 자영업자들의 고통을 넘어서 이제 우리 경제 전체의 뇌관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위기감이 느껴집니다. 거시경제적인 맥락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전반적인 경제 상황 자체가 좋지 않다는 거죠.
네, 불확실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한국은행이 조만간 발표할 수정 경제 전망에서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1.5%에서 0%대로 하향 조정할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0%대요?
네, 국책연구기관인 한국개발연구원 KDI는 이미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1.6%에서 0.8%로 대폭 낮춰 잡은 상태고요.
아,
0%대 성장률 전망이라니 정말 심각하네요. 어떤 요인들이 이렇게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건가요? 일단 앞서 살펴본 내수 부진의 골이 깊어지는 가운데 그나마 우리 경제를 좀 떠받쳐온 수출마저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대선 결과에 따른 관세 정책 변화 이런 것들이 중요한 변수로 떠오르고 있죠.
네.
여기에 더 근본적인 구조적 문제도 있습니다. 중앙대학교 이정희 교수는 경향신문 인터뷰에서 우리나라의 급격한 인구 감소와 고령화 때문에 내수 시장 자체가 활력을 되찾을 만한 구조적인 동력을 잃어가고 있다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단기적인 부양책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려운 과제라는 뜻이죠.
이런 총체적인 어려움 속에서 당연히 자영업자들을 위한 지원책 마련 요구 목소리가 높아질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습니다. 현장에서는 아주 절박한 목소리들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대전일보는 자영업자들의 상황에 맞는 맞춤형 금융지원책 마련이 시급하다 이렇게 강조했고요. 연합뉴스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유동인구 유입 대책이나 임대료 부담 완화를 위한 상생협약 모델 구축 이런 것들을 고민해야 한다는 자영업자들의 요구를 비중 있게 다뤘습니다. 정부 역시 이런 상황을 인식하고 2차 내수 활성화 대책을 조만간 발표할 예정이라는 뉴스원 보도도 있었고요.
네, 오늘 정말 많은 데이터를 바탕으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핵심을 좀 요약해보면 전국적으로 카페를 필두로 한 자영업 폐업 증가는 이게 현실이고 그 배경에는 감당하기 힘든 수준의 원가 및 임대료 상승, 좀처럼 회복되지 않는 소비 심리 위축, 그리고 눈덩이처럼 불어난 부채 부담이라는 이 삼중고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통계 수치 너머를 좀 봐야 합니다. 이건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동네 상점들의 그 생존 투쟁이고요. 우리 이웃들이 겪고 있는 현실적인 고통입니다.
네.
지역 경제의 모세혈관 역할을 하는 이 자영업의 위기는 결국 우리 사회 전체의 활력 저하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요. 현재 우리 경제가 처한 어려움을 가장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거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청취자 여러분 중에도 주변 가게들이 문을 닫거나 뭐 예전 같지 않은 동네 분위기 이런 걸 체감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 문제가 정말 남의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 속에서는 정부의 금융 지원이나 임대료 안정화 같은 단기적인 처방에 대한 요구가 분명 존재했습니다. 당장 급한 불을 꺼야 하니까요.
그렇죠. 급한 불은 꺼야죠.
네. 하지만 동시에 시장 포화 상태나 인구 구조 변화와 같은 더 근본적이고 구조적인 문제에 대한 지적도 날카롭게 제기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좀 던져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단기적인 수혈이나 지원책을 넘어서서 우리 사회의 소중한 자산인 이 작은 가게들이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장기적으로 생존하고 나아가 좀 번성하기 위해서 정말 필요한 근본적인 해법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자금 지원만으로는 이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기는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바로 그 지점이 앞으로 우리가 함께 더 깊이 고민하고 사회적 논의를 모아야 할 핵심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뭐 낡은 사업 모델을 과감히 혁신하도록 돕는 지원이라든지 지역 공동체와의 유기적인 연계를 강화하는 새로운 상생 모델의 발굴, 혹은 급변하는 소비 트렌드에 발맞춘 디지털 전환 역량 강화 교육 같은 뭐랄까 보다 장기적이고 다층적인 접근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네.
오늘 저희의 이야기가 청취자 여러분께도 이러한 고민을 시작하는 작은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